2점 먹겠다.
이분 친구인가요?
두 개.
되게 느낌 비슷한데?
경국이 형. 아, 심판 지금 정석이 보고 있고 저 커튼 좀 풀어줘. 저 등대. 어. 아, 그냥 이렇게 손 다 이렇게 손만 풀면 돼. 그리고 지금 영상 가리고 있어요, 형. 지금 이제 보면은 지금 이거 수비는 이렇게 2, 3 지역 방어는 이제 알아요?
2, 3지역 방어. 방어.
네. 여기 5명이니까 이건 안 나오네. 하도 오래돼서 이게 다시 사야겠네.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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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명 서고 하나 둘 셋 이렇게 2, 3 지역 방어 이게 one and one으로 이 사람 따라 저기도 저렇게 하고 있는 지금 한 명 따라다니는 게 아니고
네. 네. 네, 네. 음. 음.
일단 저 지역 방어를 일단 봐요. 어떻게 하나 내가 물어볼 테니까
2, 2, 3지역. 아, 네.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 살짝이 맞네. 그러니까 한 대인을 따라가지 않고 대인이 이렇게 돌아가더라도 이 사람은 지키고 옆 사람한테 넘겨주고 이 메커니즘을 일단 이해를 해야 된다거나. 근데 저기 이제 앞에 이제 가드들이 이 앞에 이를 쓰고 저 뒤에 이제 센터 가운데 쓰고 양쪽에 포워드들이 쓰는데
네. 음. 리바운드 왕은 그럼 가운데?
아
정신 차리고 하세요. <laughs>
대부분 뭐 리바운드 왕 제일 큰 사람이 센터 보는 게 대부분이고.
음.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 공격은 이제 원래 1번이 이제 가운데 쓰고 양쪽에.
네. 우와!
농구 법 좀 알려줘.
형 이거 버려야겠다. 이거 너무 오래돼서.
야, 근 2년간 사라졌던 농구판 이제 돌아와서 네가 챙겨라. 계속 회장한테 넘기자.
아, 바지가 더 이상 불편하지 않아요?
음.
아니에요? 바지 이렇게.
여기도 풀어야 되나? 여기 피크 없지?
이건
아, 안 들어.
하이, 지금 하이 잡은 거고, 이게 하이를 잡아서 사실은 하이를 잡았을 때 사람들이 딴 사람들이
네.
하이가 뭔지를 알려줘.
움직여가지고,
하이 높은 거.
아니 포스트 여기를 평면으로 봤을 때 여기가 로우 포스트고 여기가 미들 포스트고 여기가 하이.
음. 네.
뭐야, 그렇게 알려. 뭔 말이야? 골대 가까운 게 로우야.
아니 그러니까 이걸로 알려줘야 돼. 원래 이게 이걸로 봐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안 써져 저게.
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
저한테 농구 책을 하나 소개시켜주세요. 기본기 책.
야, 그거 보면 더 짜증나.
아니 근데 진짜 여기 아마추어 농구는
워리어스 화이팅!
빤해가지고
화이팅!
형 이거 찍고 있는 거 막 찍어줘.
여기를 찍어줘. 가르쳐주는 척 해, 빨리. 야, 뭐 눌러야 되냐, 이거?
아, 이거 이렇게.
그 위에
이거? 하나, 둘, 셋.
음. 음.
그냥 이렇게 누르면 돼?
됐어. 깜빡거리고 한 거야.
어, 그래? 이게 뭐냐, 이거?
이제 우리 팀의 지금 상황을 봐야지.
골대 근처가 로우고 골대에서 멀리 갈수록 하이라고요?
지금 이제 수비 쓰는 거 2, 3 쓸 때
네, 2, 3 썼어요.
지금 계속 3점을 먹히고 있는데 저럴 때 어떻게 하라고 찝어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제.
음. 아,
23번이 지금 원래 이제 지역 방어가 원래 사실은 외곽이 취약하긴 한데, 왜냐면
네.
지역방어 뭔지 알려줘야 너 그렇게 말하면 모른다니까.
2, 3 지역 방어 아까 알려줬는데 맨 처음에?
<laughs> 3, 2.
뭐라고?
지역방어, 맨투맨하고 지역방어. 맨투맨은 한 명씩 달라붙는 거고, 지역방어는 상대가 어떻게 이땐 딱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거야.
음. 자리에서?
그러다 보니까 그 자리에 지켜야 되니까 공이 더 빠르니까 자기 움직임보다 팍팍 돌리다 보면은 그 사각지대 자기가 따라가지 않아도 되는 저 부분에서 이제 오픈이 생긴 거예요.
음.
45도나 이런 데서.
음.
그래서 외곽이 취약하긴 한데 그럼 슈터를 딱 봤다가 한 두세 번 먹히면 이게 먹히니까
음. 그래서 그거 1대1로 맨투맨을 해줘야죠.
그렇게 해도 되고, 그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box one이라고 하고 한 명만 이제 1대1을 붙는 거를, 아니면 앞선에서 돌파를 버리고 외곽 달라붙으라고.
응. 한 명이. 음. 음.
그렇게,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자리만 지키는데 이렇게 얘가 여기까지 따라오라고.
음.
외곽이 좋으면.
그런 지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계속 26번이 외곽에서 3점 잘 쏘니까 그런 걸 좀 잘 하라고 말해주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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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어. 그럴 때 저기 손 가라고도 말해줘야 돼.
네.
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 지금 했다.
네.
수비를 적극적으로 하라. 여기서 바로 가야 됐었는데 손을 안 갔잖아요, 지금 제가.
음. 오늘 점프하면서.
근데 손으로 계속 이렇게 deny를 하라고, 이게 이 거부, 이렇게 막 방해를 하라고 이렇게 말을 해줘야 되는 거고, 이게 딱 여기서 지켜봤을 때.
음. 음.
그게 사실은 정상적인, 지금 계속 먹히니까 지금 저런 거.
네.
제 손도 안 갔고, 제 지금.
계속 14번이잖아요.
아니, 손을 안 갔어, 일단.
음.
그러니까 먹히는 거는 사실 농구가 100점씩 다 넣는 경기니까 안 먹힐 수는 없는데, 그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deny를 가야 되는 건데, 외곽이 늦는 걸 알면서도 deny를 안 가니까 이제 좀 친해지고 적응이 되면, 33번 용호 몇 년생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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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88년생이에요.
용호가 오빠인가? 아니, 오빠인 거야.
네. 몰라요. 음.
오빠인데 용호 오빠 이거 지금 deny 가라고, 지금 14번 체크해가지고 저기 외곽 나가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되고, 화이팅 그거보다도 사실 매니저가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되기 위해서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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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치인데 코치? 감독인데 감독?
수비 잘했고, 원래 이제 매니저라는 게 안 좋은 점, 장점 막 좀 짚어주고 막 이러는 거잖아요.
아,
좋아, 좋아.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그렇게 하고 이제 사실 앞선의 수비는 이제 외곽 막아주는 거랑 그 지금 이 둘이 지금 23번하고 지금 2번이 같이 요렇게 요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멀리 너무 벌어졌잖아요, 지금 보면.
네. 음,
왜냐면은 같이 안 붙어, 여기 같이 안 붙어서 움직이면은 가운데 쿵 벼버리지. 여기 그냥 돌파할 수도 있지.
네. 여기 엄청 귀엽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둘이 원래 talking을 하면서 여기 지금 그러니까 너무 떨어져 있어. 지금 서로 약간 좀 떨어져 있어. 그렇지?
야, 우리 이기고 있는 거지?
지고 있어.
지고 있는 거.
3점 한 3개 먹혔어. 4개 정도 먹혔어.
아, 27.
이럴 때도 갔어야지.
13.
이렇게 방금은 잘 갔어. 이건 먹힌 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음,
이건 잘 넣은 거고.
음,
지금 갔는데 block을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는 뭐 불가항력적이니까.
음.
좀 알아야 뭐 이렇게 막하가 좀 소리도 지르고 뭐 잘하라고 좀 말을 하지.
그렇지. 그러니까 뭐가 문제라고.
너는 너의 역할은 지랄하는 거야, 지랄.
지금은 그러니까 사실 매니저가
똑바로 맞춰.
나 지랄 잘하는데.
뭐라고 해야지.
똑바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리바운드 안 해? 이상하다 만화책에서 보면은 맨날 TV <laughs> 이러하던데.
매니저가 뭐라고 해야지 이게 마찰이 덜하고 남자끼리 뭐라 하더라고.
네, 들어요. 음, 음,
그래서 농구팀들의 대부분이 매니저를 두는 거기도 하고.
음.
이거 공격 잘했는데 지금 뭐 괜찮고.
시작하는 거예요?